상식의 틀을 깨세요, 선생님.
아, 잠시만. 자, 자유도 중요하긴 한데.
그거 아니에요? 선생님들이 맨날 하는 말이 뭐예요?
잠깐.
내가 가는 길이 정답이야.
아, 되냐? <laughs> 갱스터야, 내가 봤을 때.
이런 거예요.
준비됐어요?
아, 예.
그냥 편하게 내 마디 딱 지나고. One, two, three, four.
오늘도
요 타이밍.
아, 오케이.
요 타이밍으로 가자.
오늘도 기... 오늘도 어김없이 길을 걸을 때 내가 가는 길이 맞을까 난 고민해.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처음
예.
뵙겠습니다.
<laughs> 와!
<laughs> 제가 먹을 것 좀 사왔는데, 네.
<laughs> 제, 네. 아, 진짜요?
아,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귀한 거. 아, 아닙니다. 제, 제가 여기 작업실 만들고 나서 이제 첫 손님이세요.
아, 아, 집이랑 작업실이랑 따로 쓰시는 거예요?
<laughs> 네.
아, 여기가 집인 줄 알았어요.
아, 진짜요?
어, 좋다.
<laughs>
제 닭장 같은 작업실보다 훨씬 좋네요.
아, 잘 먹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뭐, 무엇인가요, 혹시?
거기에 써있을 텐데 에그타르트 두 개랑 곤들레 하나요. 감사합니다. 에그타르트 좋아하시면 아직 따뜻하니까 먼저 드셔도 돼요.
네.
아, 너무 잘 봤어요.
아, 지, 나, <laughs> 감사합니다.
쇼미도 너무 잘 보고 그리고 히트곡도 너무 많으셔서 항상 네, 잘, 잘 듣고 있었는데
아, 제가요? <laughs> 네. 아, 네. 저도 네. 방, 이게 유튜브로만 보다가 실제로 계시니까, 어, 이게 <laughs> 저 구십일 년생입니다.
아, 네. <laughs> 혹시 몇 살이세요? 음, 막 그렇게 차이 안 나네요.
나이 어떻게 되세요? 아, 진짜요? 몇 살?
저 구십오 년생이에요.
구십오 년생이야? 아, <laughs>
<laughs> 사실 오늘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고파 랩을 배우러 왔습니다.
네. 랩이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네.
음, 예. <laughs> 랩을 가르쳐주면 된다.
<laughs>
네, 일단 랩 장르를 좋아하시긴 하세요?
어, 좋아해요. 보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잘하지 못하기 때문에 못, 안 했었는데 또 도전하고 약간 틀을 깨면
네. 네. 음, 찾아서 보고.
저 랩하는 거 못 보셨구나.
아, 랩하는 거 찾아봐도 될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요거, 요거를 보면 될까요?
네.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또 그, 네, 해, 그걸 알아야, 베이스를 알아야, 어, 요 정도 좀, 좀 치시는구나, 이러면서, 네.
아, 네. 아, 진짜 이게 몇 년 전 거라
와, 근데 이, 이거 오디션 현장에 있는 것만 봐도 저도 약간, 어, 숨 막혀요.
숨 막히죠.
어우, 미쳐버리겠다.
그 앞에서 뭔가를 해야 된다는 그 부담감. 다른 얘기들은 모조리 다 불태워줘. 너 하나만 믿어 믿어 믿어.
음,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네.
네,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네.
저런 느낌이에요.
네. 근데 이거는 전 이거의 처방을 완벽하게 알고 있어서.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정말 다행이네요.
이게, 네. 이게 이상하다고 느끼는 게 그냥 얘기하듯이 안 해서 그래요.
너무 또박또박 얘기해서 그런 건가요? 아, 인위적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얘기할 때, 네. 모조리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네.
<laughs> 그냥 네, 모조리, 모조리 막 약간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그냥 네.
<laughs> 아, 다른 얘기들은 모조리 다 불태워줘.
네. 그게 이렇게 이런 높낮이를 넣지 말고 최대한 랩은 가사가 많잖아요.
아, 성조 이런 거?
맞아요, 맞아요.
네.
성조를 넣으면 안 되고 그런 건 진짜 센스껏 넣는 거고 나중에 기본은 가사의 전달.
아, 아. 그럼 일단 배워볼까요?
근데 네, 좋아요.
아, 배운 게 아니죠. 해볼까요?
예!
쇼미더머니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에이! 에이! <laughs>
아, 어, 저도 처음에 어, 뭐지? <laughs> 점점점 했었는데
어, 약간 요런 쪽이?
어, 뭐 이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아, 그래요? 와.
어, 저 이런 것도 좋아해요. 근데 이런 거 약간 노래 부르고 싶어요.
아, 좀 시원한 거. 랩을 배우시러 <laughs> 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쵸, 그쵸.
아, 요런,
전 이런 비트, 이런 트랙 좋아하거든요.
음, 이게 좀 쉽긴 하죠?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요거 좋아요?
네.
오케이, 일단 이 친구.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거.
아, 아쉽다. 갱스터 힙합 시키고 싶었는데.
주제를 뭘로 할까요?
어, 주제. 분위기가 조금 여름이고,
네, 약간, 약간 저거 들으니까 약간 자유로움.
네, 자유로움.
저는 자유를 원합니다. 자유.
근데 이 곡은 제가 들었을 때 너무 무거워지면 안 돼요.
좀 가볍게.
또, 네, 좀 가볍게. 너무 추상적으로 자유 이래버리면 약간 내 안에 자유 막 이래서 약간 그런 거 이렇게 친구들한테 얘기할 때 못할 말을 하면 안 돼요.
아. <laughs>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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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히려 그런 가사들이 이제 쓰고 나서도 후회가 없거든요.
네. 음.
주제는 자유긴 하지만 제가 만약 이 곡을 완성하라고 하면 은비 씨 입장에서 그 혼자서 하는 거에 대한 이게 어떻게 보면 자유가 또 다른 어떤 두려움도 되거든요.
음. 네. 음. 그쵸.
네. 그런 게 이제 섞여 있으면 좋지 않나.
음.
음. 예.
음, 자유?
자유라. 너무 꽂히지 말고. 왜냐면 두 줄인데 그걸 담을 수 없어요.
아, 근데 진짜 이게 이래서 가사 쓰기가 진짜 너무 힘든 건데 이렇게 막 삐딱하게.
네. 음, 근데 이래서 재밌는 거죠.
그렇죠. 딱 퍼즐 맞추기처럼.
새로운 게 다 생각이 다르니까.
네.
아, 가사는 이렇게 쓰면 좀 더 이제 귀에 잘 들어오는구나라고 깨달았던 것 같아요. 오늘도 어김없이 길을 걸을 때 내가 가는 길이 맞을까 난 고민해. 고민은 no, 아무도 날 대신 할 수 없죠. 어디로든 I just go. 너도 원하면 let me know.
우, 우. 네, 근데 그냥 솔직히 이거 잘하셨어요.
오늘도 어김없이 길을 걸을 때 내가 가는 길이 맞을까 난 고민해.
제가 봤을 때 이큐 걸고 하면 난리 나요.
고민은 no, 아무도 날 대신 할 수 없죠.
No.
어디로든 I just go.
자, 이거 한 번 더 하자. <laughs>
고민은 no, 아무도 날 대신 고민은 no, 아무도 날 대신 할 수 없죠. 어디로든 I just go. 너도 원하면 let me go.
조금만 힘을 좀 더 줄 수 있어요?
아니요.
좀 더 크게 말한다?
고민은 no, 아무도 날 대신 그러면 다른 얘기들은 모조리 다 불태워.
아니, 그거 아니야.
아이고.
여기서 안녕하려 그러신 거예요?
네. 아니요.
아, 오케이. 좀 더 앞에서 들어주세요.
안녕.
오?
오늘도 어김없이 길을 걸을 때
후렴 좋은데?
안녕이요?
어, 어, 그 음 좋다.
안녕. 우우.
이거, 이거 남겨둘래요. 이거 남겨.
그럼 오늘도부터 다시 해볼게요. 안녕. <laughs> 오늘도 어김없이 길을 걸을 때 내가 가는 길이 맞을까 난 고민해. 고민은 no, 아무도 날 대신 할 수 없죠. 어디로든 I just go. 너도 원하면 let me know.
이게 doubling이 이게 밑에 깔아두고 하니까 더 잘하는데? 뭐지? 저는 메이킹이 이 정도면 훌륭한 것 같아요.
고민해. 고민은 no, 아무도 날 대신 할 수 없죠.
만약에 할 수 없죠.
어디로든 I just go. 너도 원하면 let me know.
No, I let me know. 이런 식으로 그냥 받아가면서 만들고 후렴에 안녕.
음, 음. 안녕. 안녕.
아, 그런 그런 거 나오면 멋있어요.
안녕, 안녕.
어,
안녕, 안녕.
네.
승이요.
어, 좋다.
대만족.
좋다.
제목은 안녕이었어요.
만들면 재밌겠다. 어, 안녕이 제목이 되어버렸네요.
네.
원래 이게 네, 만들면 다 달라져.
그 제가 곡을 하나 만들었어요.
네.
근데 어... 음...
좋아요?
<laughs> 일단 드, 바로 들어, 설명 없이 바로 들어보시고 이제 불 켜진 내 마음에 mirror, 단 하나의 mirror, 어두워진 기억에 빛이 돼줘.
아, 바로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답이 없는 거리 위에 가고 싶은 대로 미로. 지친 내 마음속에 미로 내 감싸준 위로 꿈꿔왔던 순간을 지켜줄게.
노래 개 좋다. <laughs>
언제든 힘이 들 때 내게 찾아와 내 마음에 기대.
라임 신경 안 쓴다면서 다 신경 쓰고 있었네요.
<laughs> 이건 좀 신경 썼어요.
네.
미러, 미로, 단 하나의 미로 뭐 이런 거 좀 신경 썼어요, 최대한.
어, 어,
그리고 이 대중분들의 가사를 받아서
음, 팬분들.
네, 작사를 같이 해요. 제가 빈 부분에, 비워놓은 부분에.
음, 음, 특이하네요.
그래서 이제 음원을 내는 내 건데 당신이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아시죠? 제가 그럼 막 갸깍벽 막 이런 거 막 써가지고 하면 그대로 해주시는 거예요?
갸갸뿅뿅 미러 이렇게.
<laughs> 어, 근데 노래 되게 좋네요.
가사는 어때요, 쌤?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뭔가 자기 자신한테 하는 말 아니에요, 그러니까.
맞죠?
네.
네.
급하게 사셨어요?
네, 좀 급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나, 너 은비야, 너 느려도 괜찮다.
네.
잘하고 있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 어, 일단 선생님을 오늘 만나서 뭔가 좀 마음이 편해진 것 같아요.
네. 아,
이제 아주 조금.
네.
좀 편하게 해도 되겠다.
그리고 막 뭐 너무 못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너무 매몰되지 마요.
<laughs> 아니, 자신감이 없어가지고.
네.
이게,
근데 뭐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분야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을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저는 그냥.
음,
네. 근데 저는 좋았어요. <laughs> 저는 좋았어요. 그리고 뭔가 만들려고 하는 욕구가 일단 느껴지는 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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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에 홀로서기 할 때 내가 만들고 싶은 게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게 되게 중요한데 있, 있는 것 같고 사실 고민이 없으신데 오셨군요.
음.
<laughs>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닌데? 고민 진짜 안 하는데? 지금 제가까지, 제가 지금까지 한 말이 다 고민이었는데 다 어디로 들으셨어요?
아, 그러니까 네. 아, 근데 이제 이거 노래를 들으니까 저는 왜 고민을 하지?
음, 고민이 아닌 것 같다.
라는 생각을 들어가지고 네.
아, 아, 그래요?
고민거리가 전혀 없었는데 왜냐면 네, 좋으니까요. 좋은 걸 하고 있어요 이미.
음,
<laughs> 이미 네. 가사도 잘 썼고 심지어 라임도 맞춘 거를 가사를 가져왔는데, 그러니까 그걸 무의식 중에 하고 있던 거예요. 제가 느끼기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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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사실 그냥 확신이 필요해서 왔다가 정확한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이 얘기가 제 진심을 담은 얘기라서 좀 덜 어색한 것 같아요.
음.
오늘 그 말 명심하고 다시 열심히 달려볼게요.
<laughs> 네. 화이팅입니다.
네. 언젠간 저 곡을 다시 꼭 완성해봐요, 선생님.
음. 네. 다음에 이거 좀 많이 사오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선생님 집 이 분 걸리거든요, 이 카페?
<laughs> 아, 진짜요?
네.
저 왜 처음 봤지?
아, 제가 여기 알려드릴게요, 선생님.
어디서 사오신 거예요?